내가 왜 간다고 했을까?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일까? <laughs> 갈 수는 있을까? 계속 고민해. 고민과 번뇌. 자, 지도를 구체화해라. 이 중에서 특히 환경을 이 세팅을 잘 해주면은 이 실행이 좀 쉬워집니다. 그죠? 어, 서울에서 부산 가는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케이티엑스 부산 가는 표를 끊어가지고 케이티엑스 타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은 쉽게 갈 수가 있죠. 근데 내가 걸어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두 시간 걷다가 내가 왜 간다고 했을까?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일까? <laughs> 갈 수는 있을까? 계속 고민해. 고민과 번뇌. <laughs> 그러다 중도 포기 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환경을 잘 조성을 하면은, 예, 훨씬 쉽게 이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혼자서 뭐 공부를 두 시간 한다 그러면 힘들겠지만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면은 재밌게 두 시간이 갑니다. 그죠? 자, 습관을 구축하기 위한 체크리스트 이런 것들. 자, 그리고 같이 할 사람들, 같이 할 사람을 모아라. 제가 성장한 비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스터디 모임을 많이 진행했어요. 제가 공부하고 싶은 거, 자, 이거 스터디 같이 할 사람 모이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깃발을 제가 들었으니까 저는 무조건 모임에 나가야 돼. <laughs> 다른 사람 안 나와도. <laughs> 그죠? 그리고 제가 공부하고 싶은 주제를 하게 돼 있어요. 제 일정에 먼저 맞추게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제가 제일 득보는 겁니다. 그 모임 중에 하나가 지금 토요일 날 우리 저기 전문 코치들과 함께하는 어, 토요일 날마다 새벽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어, 스터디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게 벌써 어, 이천칠 년도부터 했으니까 한 십오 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십오 년째. 네. 제가 제일 출석률이 높겠죠? <laughs> 제가 깃발을 들었으니까. 네. 그래서 같이 할 사람들을 모으면 좀 쉽다. 자, 이런 것들 진행하는데 이제 변화촉진 코칭 대화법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칭은 코칭에 두 개의 날개가 있죠. 예, 코칭에 두 개의 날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예, 경청의 날개가 있습니다. 경청. 두 번째 날개는 질문의 날개가 있습니다. 질문. 자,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이렇게 마인드 하트가 있죠. 그래서 어, 상대방을 온전한 존재, 그리고 자원이 있고, 어, 그리고 창의적인 존재라고 믿는 마음 자세, 태도, 예, 태도, 마음 자세.
그리고 소, 호기심을 가지고 상대방을 대하는 태도, 이런 것들, 그런 마인드셋이 있겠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제 경청과 질문을 주로 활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명확한 방향을 돕기 위한 것, 또 감성적 동기를 자극하기 위한, 또 구체적인 환경이나 지도, 또 플랜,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질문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이걸 잘 하게 되면은 변화를 촉진하는 코칭 대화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예를 들자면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제일 먼저는 뭘 해야 될지 내가 변화의 이슈를 빨리 찾아야 되죠. 이슈를 발견하기 위한 질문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자, 중요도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뭐뭐를 이루는 것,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이게 relevant, 아까 이제 중요한 relevant 체크하는 거죠. 중요도 십 점 만점 기준으로 한다면 지금 몇 점 정도 되나요? 혹시 이 주제보다 더 중요한 주제가 있습니까? 혹시 있다면 저와 어느 것을 다루고 싶습니까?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을 선택할 수 있게. 다른 방법으로는 고민거리들을, 고민거리를 먼저 나열하고 이 중에서 뭐부터 해결하면 좋을까요? 이 중에서 하나 고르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다른 방법은 또 이제 밸런스 휠 같은 거 이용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어, 삶의 밸런스 휠 또는 비즈니스 밸런스 휠 이용해 가지고 어, 각 분야에 대한 만족도 십 점 만점에 몇 점 체크해보고 가장 우선적으로 점수 올리고 싶은 거 하나 고르세요. 아, 요거요. 자, 여기 지금 점수가 오 점이라고 했는데 십 점이 못되게 발목 잡는 요인들이 어떤 게 있나요? 그럼 이제 원인들 쭉 해보고, 네. 자, 이런 것들 중에서 하나를 먼저 격파해 본다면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고, 또는 오 점인데 어, 오 점까지 올라왔는데도 뭐가 작동이 됐나요? 아까 이제 브라이트 스팟 찾는 거 해볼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일 점 정도 더 올리기 위해서 시도해 볼 만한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거 찾아볼 수 있겠죠. 자, 목표 확인 및 해결 실마리 찾기. 어떤 상태가 되면 만족스러우시겠어요? 또는 자고 일어나니 기적처럼 해결되었다면 뭘 보고 그게 이루어졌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 상태가 십 점이라면 지금은 몇 점 정도 될까요? 예를 들어 이제 뭐 오 점이요. 그러면 어이구 벌써 오십 퍼센트는 이룬 셈이시네요. 가장 최근에 그런 상황을 이 경험한 적, 즉 작동된 적이 있다면 언제였습니까? 어떻게 해서 그게 작동이 됐나요? 어떤 행동을 했나요? 이런 것들 물어보고, 이게 브라이트 스팟 찾는 거죠. 질문. 갈등에 대한 파악과 대응. 지금 뭐뭐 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즉 아까 이제 발목 잡는 게 뭔가요? 이런 것도 물어봤죠. 아, 그걸 하려고 할 때 어떤 불편한 감정이나 생각이 따라오나요? 예를 들어, 아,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면은 크게 인풋과 아웃풋이죠. 그러면 인풋을 줄이는 거, 아웃풋을 늘리는 거. 둘 중에 어떤 게 힘드나요? 했더니 인풋을 줄이는 게 힘들어요. 그러시더라고요. 인풋 중에서는 아침, 점심, 저녁, 밤 언제 먹는 거 참는 게 힘들어요. 그랬더니 밤에 야식 먹는 거 참는 게 힘들어요. 그러더라고요. 예. 야식 안 먹으려고 참는 걸 생각하면 어떤 불편한 감정이 따라와요. 그랬더니 막 허전하고 헛헛하대요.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허전하고 헛헛한 감정을 처리를 해드렸더니 작동이 잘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뭐를 안 하면 어떤 좋은 점이냐. 이게 뭐냐면은 그, 아, 부차이익이라고 그래요. Second gain. 안에서 득 보는 게 있다는 거, 안에서 득 보는 거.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어, 운동하면 좋겠지만, 어, 안 일어나고 <laughs> 좀 더 자고, 운동 안 하고 좀 더 자면 좋은 점이 뭐 있어요? 일단 <laughs> 잠도 잘 수 있으니까 일단 편하잖아요. 그죠? 예, 이런 부차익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살펴보면은 이 자기 마음속에 있는 어떤 것이 또 발목을 잡고 있는 건지 찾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추세대로 삼 년이 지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게 이제 아까 그 파급효과 질문이죠. 파급효과. 자, 이걸 통해 가지고 그 회피 동기를 강화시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원하는 쪽으로 변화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런 질문이라든지 또, 어, 시도해서 생각만큼 안 되더라도 오히려 배우거나 얻는 것들이 있다면, 이게 뭐냐면, 아, 시도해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런 고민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그럴 때는 오히려 이제 시도해서 잘 안 되더라도 내가 배우거나 성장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해서 그걸 찾으면, 아, 그래. 뭐 잘 안 돼도 일단 해보는 거지 뭐. 뭐, 그 속에서 내가 또 얻는 게 있겠네. 이러면은 어떤 결과에 대한 부담감을 내려놓고 일단 실행을 해볼 수 있는 마음이 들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 마음속에는 이 회피 동기, 추구 동기 이런 걸 얘기를 했는데요. 양가 감정이라는 게 있어요. 양가 감정. 양가 감정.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다이어트 하기 싫은 마음도 있다는 거예요. 아침 운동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운동하기 싫은 마음도 있다는 거죠. 자, 다이어트 하고 싶다라는 마음과 하기 싫다라는 마음이 동시에 공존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누군가가 너 살 좀 빼야 되겠는데 이 얘기를 하면은 오히려 반대가 튀어나온다고요. 그냥 이래 살래. 네가 내 인생에 왜 참견? <laughs> 뭐 등등. 어르신 이렇게 술 계속 드시면 안 돼요. 금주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내 인생 내 그냥 이렇게 묵, 묵다 갈래. 어, 네가 내, 내 인생에 왜 참견이냐. 뭐 이렇게. <laughs> 그래도 난 괜찮아. 이렇게 반대가 튀어나온다. 반대가. 청개구리가 살고 있거든요. 우리 마음속에 청개구리가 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예, 반대가 튀어나온다.
이 양가감정을 알아보는 거예요. 양가감정을 알아봐가지고 여기 이제 그 pain pleasure chart라고도 하고, 어, 저기 결정 저울, 결정 저울이라고도 해요. A 했을 때 얻는 거 잃는 거, B 했을 때 얻는 거 잃는, 잃는 거. 요거 쭉 이제 적어보고 들여다보고, 그래서 이제 내가 마음에 확실하게 좀 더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자, 현재 아홉 시 십이 분이네요. 자, 행동 설계를 하기 위한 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요즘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렇게 질문을 가지고 코칭 대화를 실습을 이따가 한번 해볼 거고요. 채팅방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아, 위드코칭 카카오 오픈톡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있으신 분은 요거 이렇게 큐알코드를 찍으셔도 되고요. 제가 지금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링크 들어가신 다음에 참여 코드 칠구칠구 친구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 들어가시면 되고요. 제가 그 이미지 컷이라든지 또 동영상 파일, 뭐 PDF 자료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다음 우리 예, 온라인 특강 또 여기서 또 계속 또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익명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여기서는 예, 자기가 좀 고민거리 편하게 또 얘기 나누실 수 있도록 어, 뭐 실명 괜찮으신 분 실명 쓰시고 익명하실 분은 익명하셔도 됩니다. 코칭에 관련된 뭐 추가적인 질문이라든지 또는 저기 고민거리를 이제 편하게 올리시면은 또 우리 예, 함께하고 있는 코치님들, 또 저를 비롯해서 우리 함께하고 있는 코치님들이 또 도움이 될 만한 질문을 선물로 올려드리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뭐 또 그거를 해결했던 정보라든지 경험 이런 것들을 또 같이 나눌 수도 있겠습니다. 네, 방금 올려드렸고요. 요 질문 가지고 이제 대화 실습을 해보실 거예요. 요거 질문 같이 한번 실습하는 걸로 할게요. 자, 누가 어, 짝이 될지는 저도 몰라요. 자, 무작위로 방을 만들겠습니다. 자, 그럼 소회의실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오늘 어, 참여 소감 한 말씀, 채팅창이든 카카오톡이든 오늘 참여 소감을 한 말씀씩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올려주고 계십니다. 영혼이 맑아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김재영님, 코칭 대화를 하면서 제 속에 있는 고민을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김영옥님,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좋았습니다. 김덕수님, 오늘 또 코칭으로 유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조경수님, 새로운 분을 알고 십 분씩 상호 코칭을 통해 서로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자극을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김민정님, 좋은 자극 받고 갑니다. 마음속에서 변화 욕망이 다시금 살아남을 느낍니다. 윤미숙님, 열린 마음으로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김미연님, 코칭이라는 공통의 관심, 관심사를 가진 분과 함께 실습하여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김기호님, 다시 한번 객관화하면서 점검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한산영님, 코칭 초보인데 함께 하신 선생님 왈, 선생님 딱 이야기 들어보니 코칭 하신 분, 코칭 하시는 분이신 것 같네요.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기뻤습니다. 더욱더 코칭 전문가가 되도록 매진해야겠습니다. 김영신님, 생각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네, 또 우리 이지영님 카톡에 올렸습니다. 오정희님, 잘 들어주신 것만으로도 요리, 어, 위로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웅님, 동기부여가 생겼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